시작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
오늘 이 시간 여자 인물 준비했고요.
네.
천구백팔십이 년 삼월 일일생입니다.
결혼한 사람이에요? 나 그것만 가르쳐줘봐.
좀 애매합니다.
그래? 근데 원래 사주 자체에 이 사람이 있잖아, 결혼을 한다 그래도 제대로 된 결혼이라 그래야 되나? 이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좀 알게 모르게 있잖아. 그래, 좀. 그리고 이제 뭐 배우자가 됐든 뭐가 됐든 한다 그래도 운은 들어오는 것 같기는 한데 그것도 세게 들어오는 건 아니라서 나쁘게 말을 하면 조금 뭐 도둑질이라 그래야 되나?
네. 도둑질이요?
뭐 좋게 말을 하면 그냥 자기들끼리 눈 맞은 거고. 근데 아무튼 그렇거든. 근데 좀 복잡한 게 조금 많단 말이야. 그리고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. 근데 사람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자기 성격이 굉장히 보통은 아니거든, 이 사람이. 그리고 사주 약간 도화가 있어. 근데 도화라 그래서 다 나쁜 거는 아닌데, 그렇다고 도화를 내가 어떻게 잘 이용하면 뭐 예를 들어 연예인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뭐도 할 수 있는 거고 할 수 있는 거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, 그 부분도 그 부분이지만 알게 모르게 한 사람이 됐든 두 사람이 됐든 간에 자기가 이제 호기심을 갖는다거나 그러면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손에 껴야 되는 것도 있어. 근데 그게 과연 좋은 짓인지 나쁜 짓인지는 뭐 세상 잣대에서 판단을 할 땐 모르는 거지만, 자기가 좋다고 생각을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, 지금 상황에서는 내가 좋자고 남한테 피눈물 쏟게 만들겠는데.
어... <laughs> 와, 네.
음. 남한테 피, 피눈물 쏟게 생겼다니까.
네.
근데 수 자체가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갖는다고 한들, 아, 모르겠다. 이게 과연 끝까지 좋을 안 가도 모르겠고, 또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처음에도 성격이 뭐 이렇게 독특해, 뭐 더러워 그런 게 뭐냐면, 뭐 말이 나쁘게 하니까 더럽다는 거지만 자기 고집도 세고 자기 욕심도 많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신경을 안 쓰고 막 하는 것도 있단 말이야. 근데 그게 과연 자기한테 자기 마음이 안 변하고, 예를 들어서 근데 왜 이 사람은 이, 이런 얘기가 나가냐, 무슨 뭐 직장적인 얘기가 아니고 뭐 이런 거를 한다 그래가지고 그게 끝까지 자기 마음이 안 변하고 천년만년 언제나 지고지순 한다는 보장도 없어. 왜냐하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호기심이 빠르면 싫증도 빠른 법이거든. 약간 그렇고 약간 집착도 있고 그래.
그러니까 이분에게 지금 선생님이 하신 말씀 이 내용이 가장 크게 차지하는 부분이어서 이 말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
그래? 그럼 뭐 다른 얘기를 더 해줘야 돼? 뭐 더 해야 돼?
그거에 대해서 네, 더 해주세요.
<laughs> 뭐 사주가 됐든 뭐가 됐든 뭐 올해가 어떻고 내년이 어떻고 이런 얘기는 뭐 집어치우고 그런 건 필요하지 않고, 지금 당장 굉장히 뭐 속 시끄러운 일이 있지만 그건 자기가 자초를 한 거기 때문에 누구 탓할 것도 없고 원망할 것도 없어.
여기서.
나쁘게 얘기를 하면 자기가 욕을 먹어도 자기가 먹어야 되는 거고, 뭐 다른 사람들이 뭐 했다 그래도 자기가 해야 되는 건데, 그게 뭐 자기가 판단했을 때 자기가 그게 옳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 누가 뭐 남의 사생활 갖다 놓고 좌지우지하고 손가락질 할 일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얘기를 해서 내 거 갖겠다고 남한테 조금 아프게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난도 그런데 뭐 자기가 생각할 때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할 말 없는 거고, 뭐 내가 남의 인생을 뭐 살아라 말아라 할 수도 없는 거고.
네네.
근데 이게 영원히 가면 좋겠는데 원인이 있잖아. 어떤 상대를 만난다고 하더라도 그 배우자한테 문제가 생긴다기보다는 자기 마음 변하는 것도 있고 좀 약간 즉흥적인 게 있어.
네.
약간 집착이라 그래야 되나? 그리고 즉흥적인 게 조금 있거든. 그런데다가 주위에 있는 사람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자기 마음이 변하면 약간 예를 들어서 하나가 있을 때 하나가 있을 때 다른 사람이 생기면 몰라도 하나만 있을 때 화가 나고 그러면 참아. 근데 화가 하나가 있을 때 다른 게 만약에 눈에 들어온다면 사람 마음은 똑같은 거잖아. 그러다 보면 거기서 또, 또 불화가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것도 올 수 있고 그래.
마음이 변하나요? 이 사람?
음, 음.
진짜요? 언제요?
모르겠어. 지금 당장은 아닐지 몰라도 사람이 살아가면서 마음이 어떻게 안 변해요? 너는 안 변하니?
아, 아, 그쵸, 그쵸.
그 웃긴 얘기를 하고 앉아있는 너는 안 변하니?
<laughs>
너는 그러면 구, 야, 너는 국민학교, 아니 국민학교 그러면 또 옛날 사람이라 그러고 또 꼰대라 그러고 또 막 그러는데, 너는 초등학교 첫사랑에 씨 여태까지 가슴에다 자리 잡고 앉아 있어가지고 막 그러니? 넌 그 여자친구 사귀면은 뭐 그 여자친구가 여태 있냐?
아, 그쵸.
안 그래? 근데 사람이 해야 될 게 있고 말아야 될 게 있단 말이야. 근데 웃긴 얘기는 이런 얘기 좀 너무 자극적인 얘기 같긴 하지만 원래 천년이 첫골 못 보는 거거든.
아, <laughs> 네, 맞아요, 선생님.
원래 첩이 첫골 못 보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열받는 것도 있고, 예를 들어서 자기가 자기 스스로 내가 불안전하다는 걸 알아. 뭐 인성적이 됐든 금전적인 거 이걸 떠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사람을 살아가면서 가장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 뭐 정이 될 수도 있고 인맥이 될 수도 있고 식구가 될 수도 있고. 왜 그렇잖아. 부모님한테 사랑 못 받은 사람은 어려 커서도 약간 사랑한, 사람한테 사랑받는 거 좋아하고 누가 난 가만히 있어도 누가 챙겨줬으면 좋겠고 막 그렇단 말이지. 그 약한 부분이 있단 말이야. 그 약한 부분을 갖다가 흔들어 제끼기 시작을 하면은 감당할 자신 없을 거예요, 이 사람도. 근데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있을 때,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누구를 만났어. 한 사람이 있을 때 여기 이렇게 가만히 있다고 하면 그냥 그때는 참고 넘어가는 건데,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어떻게 눈에 안 들어오냐고.
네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기본 틀이라는 거에 너무 얽매인다거나 이런 거를 조금 깬 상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 되고, 지금이야 하늘에서 아, 내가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온 세상이 사쿠라고 막 핑크빛이고 막 꽃잎이 날리고 흩날릴 것 같지만 계절이 돌듯이 사람 마음도 돌아요. 언젠가는 낙엽 지는 시절도 올 거란 말이야. 그걸 어떻게 잘 넘기느냐에 따라 다른 건데 그를 넘길 만한 마음이 별로 없을걸. 이제 누군지 가르쳐줘라.
아, 선생님, 기가 막힙니다. 진짜.
누군데?
이분 배우 김민희 씨예요.
김민희가 누구야?
그 영화감독 홍상수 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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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.
죄송합니다, 김민희 씨. 저는 개인적으로 팬이거든요. <laughs> 저는 응원합니다. 그러나 <laughs> 응원합니다.
그쵸. 이제 배우로서는 정말 인정받는 배우잖아요.
그럼. 근데 사실은 이게 오래 간다는 말은 못하겠다. 어떡하냐 이거. 다 짓거른 말이라서 이거 담아낼 수도 없고. 자기 고집이 세. 그리고 도화야. 그리고 어떻게 써먹느냐에 따라 다른 건데 호기심이 많아. 그리고 약간 애정적인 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무슨 뭐 혼자 있어도 외로움을 안 판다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마음보다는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기대고 싶은 마음도 있고, 미안한 얘기지만 나는 뭐 이 집 가정사에 대해서 잘 모르고 뭐 아무도 모르는 일이겠지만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놓고 보면 아버지는 비견이고 엄마랑은 뭐 그런 대로 한다 그래도 내가 부모정이 그렇게 뭐 딱히 많아가지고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, 항상 마음속에 외로움이 있거든. 그 지금 만나시는 분도 내가 볼 때는 좀 의지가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약간 멘탈적인 사랑도 있지만 집착도 굉장히 강한 사람이거든.
음, 그 도, 아까 초, 초반에 도둑질 얘기하셔가지고 남의 가진 거 뺏었다 약간 이런 얘기 한 거죠?
그러니까 그걸, 그러니까 그 얘기를 왜 했을까? 말을 좀 이쁘게 하지. 할머니 좀 말을 좀 이쁘게 해주시지. 그냥 좀 이렇게 데려왔다 이렇게 해주시지. 돌아버리겠네 진짜. 할머니 요즘 그렇게 전부면은 고소당해요. 옛날처럼 이년아 저년아 미친년아 어쩌 이거 욕하면 안 된다니까요. 할머니가 욕이 심한 건 알겠지만 안 돼요. 안 돼. 나 안 돼. 끝.
네, 마무리 감사합니다.